처음 와보는 곳을 지금 탐색하고 있습니다. 거긴 어때요? 네. 저기도 수심 낮아 보이죠? 돌 보이죠?
네.
그러면 딱 여기밖에 안 되겠네. 초간단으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 건너편 부들 수심 얼마 나와요?
안 써요.
<laughs> 네. 수심이 굉장히 얕아 보입니다. 이 미지의 둠벙에서 한번 간단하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씨, 발이 빠진다. 여기까지만. 됐어. 시작. 여기 떼짱 끝부분하고 중앙 쪽을 해야겠네요. 건너편 부들까지는 대가 안 달 것 같습니다. 일단 수심이 조금 나오는 곳에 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바닥에 돌이 보입니다. 한 이 정도부터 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미끼는 지렁이 써보고 되는 짧은데 긴데 골고루 펴봐야겠습니다. 자, 항공부터 강변에 있는 미지의 둠벙. 너무 아담해서 <laughs> 붕어가 큰 놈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둠벙. 오, 어떤 놈이 찌를 막 갖고 노냐 이렇게? 오, <laughs> 뭐야, 걸렸다 빠졌다. 뭔가 입질을 하구나. 수심이 진짜 40에서 30 된가 봅니다. 조금 깊은 데가 한 40 몇? 오랜만에 미지의 둠벙을 탐색하니까 재밌네. 넌 최대한 멀리 가라. 거기 말고.
여기 수심이 나오냐? 여기 수심이 좀 안 나오는구나. 살짝 옆으로 던져야겠다. 안 나오는 건 다 똑같구나. 긴 대를 하나 갖고 와서 건너편 부들에 한번 붙여봐야겠습니다. 아니, 찌가 막 여기저기서 움직여버리니까. <laughs> 야, 너였냐? <laughs> 이놈이었습니다. 찌를 막 갖고 놀고 난리가 아니네. <laughs> 황금붕어다 그래도. 잘 가라. 지렁이에 이쁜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잔챙이들이 물고 늘어지지 못하게 지렁이를 막 짜투리 안 남게 꽂아야겠습니다. 막 늦자마자 바로 건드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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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뭐야, 뭐야. 배를 껴서 나왔어. 뭐냐 너 도대체. 아, 빠졌다. <laughs> 그래, 가라. 미안하다, 배 깨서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오늘은 평일 화요일인데요. 미지의 둠벙, 강변에 있는 둠벙인데 전혀 주변 사람들이나 저나 뭐 같이 온 사람들도 정보가 전혀 없는 곳에 지금 붕어가 있는지, 뭐 얼마나 큰 붕어가 있는지 한번 탐색해 보려고 지금 평일에 나왔습니다. 수심은 굉장히 낮습니다. 30에서 한 45? 그 정도까지 나오고요. 28부터 60까지 6대 펴놨습니다. 한번 탐색해 보고 가겠습니다. 여기에 과연 큰 붕어가 있을까? 아, 어찌를 갖고 놀고 아주 챔질 타이밍을 안 주네. <laughs> 지는 평소에 더 그러면서. <laughs> 아, 알았어. 자, 형이 보내줄게. 바로바로. 자, 잘가.
아주 방정맞은 찌 움직임이 많습니다. 잔챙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잔챙이 나오다가 큰 놈 한 마리 안 나올까요? 밤 되면 분명 큰 놈 한 마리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. <laughs> 아, 방금도 초잔챙이였어. 야, 막 정신없이 만들어버리네. <laughs> 아, 이렇게 작은 놈도 있구나 여기에. 이러다가 큰 놈 하나 탁 물어줘야 되는데. 지금 찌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수심이 정말 낮죠. 야, 너, <laughs> 아, 우와, 미쳐. <laughs> 내가 미쳐. 야, 여기 큰 놈도 있지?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대물이다. 뭐야, 그냥 들었는데 나와. 아, 나 미치겠네. 케미 꽂아야 될 시간이네 벌써. 아직까지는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. 이런 애들이 딱 들어가는 순간 이제 큰 붕어들이 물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버티면서 해보겠습니다. 지금 대를 바닥에 놔뒀습니다. 60칸 펴면 건너편에 거의 다기 때문에 차고 뭐 대를 끌고 가거나 그럴 수가 없습니다. 그냥 편하게 하면 됩니다.
힘 좀 쓰네? 좀 더 좋은 놈 나오네? 그런데 어쭈구리 힘 좀 쓴다 했던 잉어였습니다. <laughs> 붕어로 치면 9치급은 되겠네요. 길쭉하네요. 빵은 없이 길쭉. 우측에 찍어 움직인다, 올라온다. 가져가냐? 좀 더 씨알이 커진다. 다행히 바랬던 대로 씨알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8치 될랑말랑 하겠다. 오, 좋아.
아이고.
아, 딱 이런 놈이네요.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강하고 조그만 물길로 이어진 둠벙이거든요. 그래서 강에 있던 붕어가 산란을 하려고 올라붙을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뭐 거의 잔챙이만 나왔지만 그래도 좀 큰 놈도 붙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. 기대가 조금은 됩니다. 이제 집에 들어가야지. 나오지 마. 지금은 밤 10시 반입니다. 밤 되니까 완전 조용해 버리네요. 잔챙이들이 들어가면 좀 큰 붕어들이 입질을 해줄 줄 알았더니 그냥 아무도 입질을 안 합니다. 큰 붕어 작은 붕어 할 거 없이 완전 조용해졌습니다. 아, 역시 탐색 낚시는 큰 재미를 보는 경우가 참 드물거든요. 한 10번 하면 한 번 대박? 근데 이런 탐색을 많이 해보면 나만의 대박 포인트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탐색을 하면 재밌긴 합니다. 오늘도 약간은 기대는 했지만 붕어는 안 나오네요. <laughs> 아, 오늘은 아마 이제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